녀석들은 생각보다 강한 포식성으로 먹이를 제압합니다. 하지만 은밀하게 움직이는 탓에 손끝에는 아무런 감각을 느낄 수가 없죠.
조금 포인트에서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일단 해봅시다.
그 작은 감각을 잡아내야 하는 집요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어, 제주도는 역시 국내 남단인 만큼 연중돼요. 무늬오징어의 시즌이 연중이라고 할 만큼 어, 다 되는데 어떤 씨알이 많이 낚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나뉩니다. 보통 전통적으로 이제 무늬오징어의 산란기인 봄철 사, 오월, 삼, 사, 오월에 정말 대형급 무늬오징어들이 많이 낚이고, 봄에 깠던 알들이 커서 가을부터 이제 또 많은 마릿수의 오징어들이 낚이는 그런 시즌이 이렇게 유지가 됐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런 시즌들이 굉장히 많이 희석이 됐어요. 연중 산란을 하고 연중 낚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굉장히 큰 몬스터라고 하는 개체들을 만날 확률은 줄어든 만큼 이제 작은 개체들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많이 낚이는 그런 지금 무늬 오징어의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아마 큰 사이즈보다는 오륙백 정도 사이즈, 예, 그런 녀석들이 아마 주된 대상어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드의 끝, 팁에서 전해오는 무늬 오징어의 입질. 팁런의 출발지, 제주에서 시작합니다. 제주 바다에선 주로 십에서 이십오 미터권의 수심이 무늬 오징어의 활동 무대가 됩니다. 전갱이 새끼 같은 베이트 피시가 몰려있는 곳이라면 더할 나위가 없죠. 선상에서 이루어지는 팁런은 사실상 시즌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수온이 점차 이제 하강 곡선을 그리죠. 표층수온도 그렇고 물밑수온도 그렇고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수온이라 연안에서보다는 어느 정도 밖으로 나와 있는 수심 깊은 곳 십 미터 이상, 보통 에깅에서 십 미터 넘어가면 이제 딥으로 치거든요. 그래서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점점 점점 시즌이 뒤로 갈수록 십일, 십일월 뭐 혹은 그 이후까지 갈수록 삼십 미터, 뭐 사십 미터권까지도 팁런을 이제 진행을 하긴 하는데요. 수심이 깊어지면 낚시 자체도 어렵고 계절이 이제 겨울로 바뀌는 시점이기 때문에 바다의 날씨가 좋은 날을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팁런 에깅의 이제 피크 시즌은 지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약 수심 이십 미터 내외에서 어, 괜찮은 씨알들을 오륙백, 칠팔백 이 정도까지 씨알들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팁런은 싱커와 헤드가 일체형인 팁런 전용 에기를 이용해 바닥층을 노리는 낚시입니다. 그렇다 보니 뜻하지 않는 상황이 나오기도 하죠.
<laughs> 지금 이 바늘에 보면 물고기 비늘이 박혀 있습니다. 물고기의 입질이 한번 있었다는 거죠. 에기에 반응을 해서 에기를 공격하는 어식성 어종들이 있어요. 저도 실제로 팁런 에깅 하다 보면 음, 쏨뱅이, 어, 씨알 좋은 쏨뱅이들이 올라오는 경우도 많았고, 어, 가끔 능성어라든지 제가 낚아보진 않았지만 자바리, 다금바리라고 부르는 자바리 혹은 능성어 이런 것들도 반응을 해서 입질을 합니다. 어, 어, 방금도 <laughs> 쿵 하고 쳤는데요. 네, 물고기의 입질. 어, 물속이 아닌 물 바깥에서 매달려 있는 에기의 모습과 물속에서 이제 밸런스가 잡힌 요 차이를 잘 보셔두면 도움이 됩니다. 물 밖에서는 에기의 모양이 이렇게 서 있지만, 네, 수중에 들어갔을 때는 에기가 이렇게 고유의 밸런스를 가지고 이렇게 서게 되는데요. 라인에 텐션이 걸리고 팁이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황에서, 무게가 걸려 있는 상황에서 무늬 오징어가 이제 입질을 하면 무게가 덜 걸리는 경우, 무게가 덜 걸리는 경우에는 중심축을 기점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팁이 서는 액션이 나오는 거고요. 오징어가 물고 내려가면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팁이 밑으로 꺾이는 그런 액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혹은 에기가 이렇게 라인하이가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팁의 변화를 이제 주게 되는데, 그런 변화를 이제 감지하고 입질을 파악하는 게 이제 팁런 에깅인 겁니다. 어, 갯바위에서는 이제 멀리 캐스팅을 해서 캐스팅한 곳에서부터 내가 있는 곳까지 예, 탐색을 하면서 오는 낚시인 반면, 팁런은 어, 캐스팅을 하는 게 아니고 에기를 이제 바닥으로 수직으로 내려서 배를 이동을 시키면서 탐색을 하는 낚시예요. 그래서 오징어가 있을 법한 포인트들을 계속해서 보트로 이동을 하면서 조류에 혹은 바람에 흘리면서 탐색을 하는 그런 낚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에깅 낚시와는 조금 차이가 있죠. 왔습니다.
녀석은 에기를 덮친 후 부상합니다. 텐션을 유지하던 팁이 바로 서는 순간이 입질이죠.
왔습니다. 자, 방금 잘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팁이 쫙 섰어요. 자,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한 마리가 이제야 나와주네요. 아, <laughs> 지금 애기만한 녀석이 겁도 없이 지금, 어, 그래도 지금 이제야 들물이 조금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지금 굉장히 작은 사이즈지만 어쨌든 반응을 해줬습니다. 아, 이제부터 해가 완전히 질 때까지가 아마 음, 집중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는 시간일 것 같으니까 얘는 빨리 방생해주고 계속 해볼게요. 더 커서 와라 이놈아! 팁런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요. 뭐 크게 보트 에깅의 한 장르이긴 하는데 팁런 에깅 혹은 팁 에깅, 앞에 이제 팁이라는 말을 꼭 많이 붙여서 사용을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바로 그 입질을 간파하는 게 팁의 움직임을 보고 입질을 파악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팁 에깅 혹은 팁런 에깅, 예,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어, 에기가 이제 물밑에서 jerking을 주고 오징어가 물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이렇게 뭐 삼 초, 오 초 이 정도 주고 입질이 없으면 다시 jerking을 하든지 에기를 내리든지 이렇게 하는데요. 어, 물 밑에서 오징어가 입질을 했을 때 물론 활성도가 굉장히 높고 예, 과감하게 입질을 하는 녀석들은 손으로 충분히 입질을 간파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또 낚시를 하면서 굉장히 많습니다. 와서 살짝 에기를 안아보든지 건드려보든지 하는데요. 그런 입질들 이제 수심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손의 감각만으로는 느끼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팁런 에기 입질 파악은 예, 일단 가장 기본은 눈으로 팁의 움직임을 캐치하는 데 있습니다. 아까도 이제 팁이 이렇게 섰어요. 팁이 이렇게 딱 서는 걸 보고 제가 챔질을 하니까 역시나 예, 작은 사이즈지만 무늬 오징어가 올라왔는데, 수중에 이렇게 자세를 잡고 있는 에기에서 무게 변화가 있을 때 무거워지면 팁이 살짝 내려가고 오징어가 에기를 이제 안고 부상을 하면 팁이 이렇게 살짝 뜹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게 입질이고 챔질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입질을 처음에는 사실 좀 음, 간파하기가 힘든데 조금 하다 보면 그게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팁런 전용 에깅대들은 이렇게 팁 부분이 흰색, 시인성이 좋게 도색을 해서 이제 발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팁런 에깅 할 때는 팁의 움직임을 주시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이제 폴링에 알 수 있는 건데요. 역시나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액션을 주고 어, 스테이를 주고 입질을 기다렸다가 입질이 없을 경우 다시 이제 폴링 내려주는데, 분명히 이 시간에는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간다. 그러면 오징어가 에기를 물고 이제 수중에서 버틴 거예요. 그러면 라인이 안 내려가니까 그럴 때도 이제 입질인 것을 빨리 간파를 하시고 스풀을 빠르게 닫고 챔질을 해주셔야, 네, 그런 입질도 이제 랜딩으로까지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얘네들은 안정적인 수온을 찾아서 바닥에 지금 머물고 있으니까 바닥을 찍고 바닥에서 이제 흥분시키고 딱 스테이를 주는 거예요. 그럼 쫓아와서 입질을 하면 쓰던 내려가던, 아니면 이제 여기, 여기서 딱 폴링을 하는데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멈춰 있으면 내려가는 걸 받아먹은 falling, falling bite. 수온이 아무래도 낮아지는 시점에서 점점점 따뜻한 수온을 따라 이동을 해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안정적인 수온이죠. 안정적인 수온, 변화가 적은 수온, 안정적인 수온을 찾아서 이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제 수온이 안정적인 바닥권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팁런 에깅은 이제 집중적으로 바닥을 노려서 낚시를 하는 겁니다.